우리가 감사한다는 그 thank와 또 생각한다라는 think는 어원이 같다고 합니다. 생각하면 깨달아집니다. 깨닫고 난 다음에 감사가 나온다는 거죠. 한국의 개그맨 이동우 씨가 결혼하고 100일쯤 지난 뒤에 망막색조 변성증이라고 하는 희귀한 병에 걸립니다. 그래서 시력을 서서히 잃어가는데 이건 불치병이라는 거예요. 현대의학으로는 못 고친다는 겁니다. 이 사연을 들은 천안에 있는 40대 한 남자가 내 눈을 주겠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기뻐서 한 걸음에 천안에 달려갔는데 결국 눈을 갖고 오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아니 당신 그냥 오면 어떡하냐고. 그때 이동우 씨는 이미 받은 거나 마찬가지요. 그분은 저에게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셨단 말이요. 그랬습니다. 그랬습니다. 눈을 기증하려고 했던 그 남자는 사지를 쓰지 못하는 근육병에 걸린 사람. 온 사지가 말라서 쓰지 못하는데 단 하나 움직이는 것은 눈알입니다. 근데 성한 곳은 눈 하나밖에 없는데 나는 하나를 잃고 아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그분은 오직 하나 남은 것마저 내게 주려고 했어. 내가 어떻게 그걸 달라고 할 수가 있겠소. 그러면서 그날 이후로는 세상의 모든 것에 이동우 씨가 감사함을 느끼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침에 눈 떴다는 사실에 감사합니다. 시력이 점점 잃어가지만 아직도 볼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했고, 편안하게 호흡할 수 있다는 것 감사하고, 내 의지대로 일어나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했어요. 과거에는 내가 잠자리에서 일어나 걷는 것을 그저 무감각하게 생각한 거예요. 당연히 일상으로. 그런데 사지 무력증에 근육병에 걸린 그 사람이 손가락 발가락 하나 깜짝하지 못하는 걸 보고 내가 일어나 스스로 걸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생각하며 감사했고, 그러던 내 주위에 내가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내 가족이 있고 친구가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가 생각하며 감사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하는 자에게 고난은 순식간에 힘을 잃어버립니다. 감사하는 자는 그 고난을 극복할 힘을 얻든지 그 고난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얻든지 하나님이 이렇게 놀라운 축복을 베풀어 주시는데, 오늘 본문 골로새 3장 15절부터 17절에는 나그네 인생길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마땅히 있어야 될 그리스도의 편지라 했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했는데 우리가 어떤 향기를 나타내 보여야 하느냐? 그것은 바로 마땅히 성도들에게는 감사의 향기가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이 본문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감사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 함께 골로새서 3장 15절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여러분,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믿었고 그 십자가 보혈의 피로 죄사함 받아 영원한 생명 얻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들은 우리의 마음속에 하늘의 평화가 주어집니다. 죽어도 영생이라. 이 엄청난 기쁨과 평화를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마귀에게 이 평강 뺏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 평강이 죄사함 받은 평강, 예수 믿고 구원 얻은 그 평강, 그 평강이 너희를 다스리게 하라는 거예요. 이 평강은 죄 지면 뺏깁니다. 그런데 우리 구원은 뺏기지 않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이 구원의 기쁨과 평강이 뺏겨버리는 거예요. 무기력한 신자가 됩니다. 성령이 근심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님께서 떠나시지 않고 근심하다가 회개하면, 예배를 통해 말씀 듣고 은혜 받고 죄사함 받고 회개하면 다시 이 평강이 몰려옵니다. 성령님이 다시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 살아가는 삶 속의 모든 것이 순조롭게 잘 평탄하게 되어갈 때 마땅히 감사하지요. 그러나 감사할 수 없는 역경이 부딪힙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권을 갖고 계시는 주인이시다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여러분, 시편 23편 1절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라. The Lord is my shepherd, I shall not be in want. 원하는 것이 없대요. 부족한 것이 없대요. 필요한 need가 더 이상 없어요. 주님이 내 인생의 목자가 되시면 그가 나를 이끄십니다. 때로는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로 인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목자가 주님이시니까 내가 해받음을 두려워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때로는 내 모든 삶 속에 나를 아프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그 사람, 그 사건을 맞이하게 될 때 여러분 기뻐하세요. 왜냐? 그것이 지나보면 나를 게으르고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미숙한 나를 영적인 깊은 잠에서 깨우는 거예요. 죄악의 길에서 돌아서서 회개하게 하는 거고, 나의 믿음을 성숙되게 하고 하나님과 깊은 친밀감을 다시 느끼도록 깨어 기도하게 만드는 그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려고 그 아픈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사건을 만나게 한 겁니다. 그러므로 범사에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 항상 기뻐하라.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제가 타코마에서 목회할 때 제가 전도를 해서 예수 믿고 이제 장로가 됐던 신호범 상원의원이 있습니다. 돌아보면 참 대어를 낚은 거지요. 근데 이분이 원래는 몰몬교도였습니다. 입양하러 와서 그 뭐 미국 양부모님이 다 몰몬교도이니까 그게 기독교인 줄 알았다가 제 설교 듣고 TV 방송 듣고 이분이 아, 이게 기독교가 아니구나, 참 기독교는 여기에 있구나 하고 개종하고 변화된 거예요. 지금 뭐 세계를 다니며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지요. 우리 교회에서도 와서 부흥회 하셨고. 근데 이분이 신앙 고백이 내 인생에 아팠던 그 모든 사건들이 지나보니 오늘의 자신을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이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신호범 장로님은 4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아버지는 자식을 두고 도망쳐버렸습니다. 할 수 없이 살려고 외할머니 집에 가서 눈칫밥을 먹는데 그 외숙모가 얼마나 심하게 구박을 하는지 혹독한 구박에 못 이겨서 그만 6살 나이에 가출을 했어요. 서울역에서 거지 생활을 했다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6.25 전쟁이 일어나고 전쟁통에 미군을 만나서 이제 하우스보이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미군 구두도 닦아주고 심부름도 하고는 그 하우스보이 생활을 하는데 어느 날 밤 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어머니 생각하고 울고 외로워서 울고 그렇게 흐느끼고 울고 있는데 그에게 폴이라고 하는 미군이 와서 꼭 껴안아줬어요. 위로해주고 그 미군의 도움으로 미국으로 입양 왔습니다. 입양 아버지가 됐습니다. 폴이. 그 후에 그는 미군에 입대해서 군생활 하다가 한 번은 친구들과 식당에 가게 됐습니다. 거기가 백인들만 들어가는 식당이에요. 유색인종의 출입이 금지되는 곳인데 신장로님이 그곳에서 식사하다가 백인들에 의해서 바깥에 내동댕이 쳐지는 그런 수모를 당합니다. 예, 돌아와서 서럽게 서럽게 밤새 울었다고 했습니다. 그는 결단했습니다. 앞으로 내가 정치가가 되어서 이런 인종차별법을 없애야 되겠다. 모질게 다짐했어요. 신호범 장로님은 그 식당 밖에 내던져지는 그 수모와 아픔이, 밤새 흘렸던 그 눈물과 통곡이 오늘의 자기를 워싱턴주 상원의원으로 만들었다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지나보니 그 슬픔의 자리가, 그 눈물의 자리에서 자기를 일으켜 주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었다고 그렇게 간증했습니다. 이분이 제일 좋아하는 구절이 욥기 23장 10절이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러면서 하나님께 늘 감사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내 인생을 예수님께서 다스리고 통치한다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하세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허락 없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머리털까지 하나님이 다 세워놓은 거예요. 나의 과거도 아시고 미래도 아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 선한 목자 예수님이 우리를 선한 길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주님은 우리가 성숙한 감사 신자가 되기를 원하세요. 자, 함께 골로새 3장 16, 17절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골로새 3장 16절을 보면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이게 그냥 관광 비자 받고 왔다 갔다 하지 말라 이거야. 영주권 받고 시민권 받은 자처럼 딱 뿌리 내리고 정착하라는 거예요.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우리 속에 거하여 dwell, 장막치고 집 짓고 딱 거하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거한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는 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예배는, 제 설교는 여러분의 시선을 주님을 바라보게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동안 새벽 기도회 때 에베소서 1장을 한 주간 내내 에베소서 1장 갖고 머무르면서 온 성도들이 저와 함께 은혜를 받았습니다. 에베소서 1장 찬송은 찬송하리로다라고 시작합니다. 왜 우리가 찬송해야 되느냐? 첫째, 에베소 1장 3절에서 6절이에요. 하나님이 창세전에 우리를 그 기쁘신 뜻대로 택정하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고 했어요. 이것을 인하여 하나님의 택하심을 인해 찬송하라. 둘째는 에베소 1장 7절에서 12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이것을 인해 찬송하라. 세 번째, 에베소 1장 13절부터 14절에 진리의 말씀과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음을 인하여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심을 인하여 찬송하라. 네 번째, 에베소 1장 15절에서 23절 마지막 절에 부르심의 소망, 그 기업의 영광, 영원한 천국의 영광스러운 상급을 주기 위해 이 땅에 너희들을 남겨놓았고 너희들에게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교회를 통해 예배 시간마다 날마다 이 사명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시느니라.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입니다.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 교회 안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메시지예요. 그럼 우리 성도들이 힘을 얻은 곳, 우리 성도들이 예수의 부활의 능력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얻는 것은 바로 예배다, 교회다. 이 얼마나 위대한 말씀이 1장에 흐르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것은 네 가지 은혜입니다. 이 네 가지 은혜가 우리를 지배할 때, 이 네 가지 은혜를 예배 때마다 깨달을 때마다 우리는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하는 성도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감사하는 말이 헬라어로 유카리스테스예요. 근데 안에 카리스가 있습니다. 카리스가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회복되면 유카리스테스, 감사가 회복되는 거예요. 지금 원망하고 불평하는 분들, 매 사건에 어떤 사람 만나 어떤 환경에 가도요, 9가지 장점은 보지 않고 한 가지 단점만 자꾸 끄집어내고 크리틱합니다. 이건 사실 미성숙입니다. 성숙한 신자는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어떤 사건 어떤 사람을 만나든 그 사람의 9가지 단점은 보지 않고 한 가지 장점을 칭찬합니다. 격려합니다. 이 성숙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은혜를 알고 감사하면 적극적인 신자, 긍정적인 신자, 시선이 달라져요. 시각이 달라져요. 남의 단점보다 장점이 보여요. 9가지 단점은 덮고 장점만 보이면 모든 것에 감사가 우러나는 거예요. 그때 행복해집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미성숙의 인격은 언제나 이기적이고 불평, 불만이 많아요. 근데 성숙한 인격은 자기 부족을 알고 내가 이런 사람하고 같이 사는 거 너무 감사해. 이런 가족이 있고 이런 성도들과 같이 있다는 거, 이런 교회 나오는 거 난 너무 행복해. 난 너무 과분해. 따라합시다. 나는 과분합니다. 이러면요, 우리가 시험 들 일이 없어요. 사람은 세 종류로 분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첫째, 당연하다. 세 종류로 사람을 분류하는데 첫 번째가 당연하다. 내가 한 일에 대한 당연한 대가 받는다는 거예요. 이런 감사가 있을 수 없습니다. 둘째는요, 겨우 이거냐. 내가 일했는데 이거 반밖에 못 받, 내가 손해봤잖아. 이러면요, 그때부터 불만, 불평, 컴플레인, 원망 이래 나옵니다. 근데 세 번째가 과분하다. 참 나는 과분하다. 사랑에 빚졌다. 거기에서부터 이 감사가 막 샘솟듯이 우러나는 거예요. 이 은혜 의식을 갖고 과분하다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모든 일에 만족하고 행복합니다. 이걸 자족하는 삶이라 합니다. 그 사람은 어떤 세상 유혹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가슴에 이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골로새서 3장 17절에 보면요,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누구를 힘입어? 예수님을 힘입어. 말하든지 일하든지 예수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하라. 다시 말해서 우리가 감사하는 이유가 다른 조건 다른 이유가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감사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집 마당에 피어있는 아름다운 장미꽃이 있습니다. 이 장미꽃에 물을 주다가 제가 가만히 생각했습니다. 장미꽃에 물을 이 이파리가 꽃잎이 받아먹지 않더라고요. 그걸 받아먹는 건 뿌리가 받아먹는 거예요. 뿌리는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실은요, 그 아름다운 장미꽃을 보고 진짜 감사해야 될 것은 뿌리예요, 뿌리. 그 내가 쭈그리고 앉아서 뿌리야 고맙다. 이 아름다운 꽃을 피워줘 나를 즐겁게 해준 네 뿌리야 감사하다. 안 보이지만 너 참 고맙구나. 물 잘 먹어라. 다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뿌리가 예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과거에 내가 인생의 뿌리가 되었던 내가 예수님으로 인해 내 인생이 달라지고 born again 되고 천국 가고 영생인데 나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죄 사해 주시려고 보혈의 피를 흘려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이 시간 보이지 않지만 교회의 뿌리요 우리 인생의 뿌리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우리의 모든 아름다운 영광의 뿌리가, 우리 교회의 모든 아름다운 영광의 뿌리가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사실은 그 예수님께 영광을 다 돌려야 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하라 했어요. 우리가 예수님에게 감사하고 그 이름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말할 수 없는 행복감을 누리는 신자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감사에는 때문에 감사가 있나 하면 헤아려서 오늘 감사하는 그런 추수감사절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가 더 성숙한 감사예요. 내가 잃어버렸어요. 손해를 봤어요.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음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에 주님이 계심을 인하여 감사한다는 겁니다. 이 감사가 바로 성숙한 감사요, 미국의 뿌리가 되는, 미국의 건국의 정신이 되는 이 추수감사절에 첫 번 감사를 드렸던 청교도들의 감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17세기 말에 청교도들은 신앙의 자유를 찾아 영국을 떠납니다. 102명이 110일의 그 죽음의 항해를 거쳐 미국에 도착했는데 플리머스 해변에서요. 그들은 도착하자마자 모래를 날리며 바위를 끌어안고 시편을 낭송하며 하나님을 향해 목 놓아 찬양했다고 했습니다. 모여서 감사 예배 먼저 드렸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미국을 이룬 겁니다. 그들은 철저히 하나님 중심, 십자가 중심, 말씀 중심의 신앙. 청교도의 신앙을 연구해왔던 침례교 신학대학 교수의 박흥규 박사라고 계십니다. 이 박흥규 박사는 그들의 신앙을 5가지로, 청교도의 퓨리탄 신앙은 5가지다. 첫째, 하나님 중심이다. 둘째, 섭리의 신앙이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 우리를 이곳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습니다. 그 섭리의 하나님을 믿은 거예요. 셋째가 회심의 신앙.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와 구원을 얻게 된다. 회개할 때 내가 구원받는다는 그 회심의 신앙에 뿌리를 두고 있는 거예요. 넷째가 성화의 신앙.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 믿고 거듭났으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의 신부답게 주님을 닮아가야 한다. 세월이 지날수록 거룩해야 된다. 청교도의 신앙의 뿌리는 거룩입니다. 거룩으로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이 거룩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는 삶에 몸부림치는 삶이 바로 청교도들의 거룩한 신앙, 성화의 뿌리를 둔 신앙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5번째가 나그네 신앙. 이 땅에 나그네 인생 지나는 동안 여긴 내 집이 아니에요. 미국이 아무리 좋아도 천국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영원한 천국 우리 주님 앞에 가는 날, 그날 그 자리에서 해와 같이 빛나는 하늘의 상급받는 이 천국의 상급을 사모하는 신앙이 청교도들의 신앙이에요. 이 5가지 신앙의 뿌리를 둔 그 신앙이 오늘 미국을 이런 부국 강대국으로 일으켜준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청교도들은 아무리 암담하고 척박한 환경에서라도 그 환경 바라보지 않고 주님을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했습니다. 그들이 플리머스에 도착한 그해 겨울은 너무나 추워서 추위와 굶주림 속에 44명이 죽었습니다. 부모가 죽고 자식이 죽고 눈물로 장례 예배를 드린 후에 다시 그들은 경작해서 씨를 뿌립니다. 봄이 되어 씨를 뿌렸지만 가을이 되어 너무나 소량의 곡식이 거두어졌습니다. 양식도 안 되는 곡식을. 그러나 그 곡식을 하나님의 제단 앞에 바치면서 그들은 감사해서 울었습니다. 눈물에 감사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신앙의 자유를 찾아 미지의 땅을 왔지만 그 겨울이 너무 춥고 힘들어 부모 형제 잃고 자식을 잃어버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껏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음을 인해 신앙의 자유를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그들이 자기들을 도와준 완파노그 인디안들을 초청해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영광스러운 미국의 시작이 바로 이런 퓨리탄들의 감사에 의해서 시작된 것입니다. 그들은 교회를 짓고 학교를 짓고 마지막에 자기 집을 지었습니다. 철저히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입니다. 그 믿음과 감사가 하나님을 감동시켜 세계 제1의 원조국가, 세계 최고의 선교국가가 된 오늘의 미국을 이루어놓았는데, 그러나 이제 미국은 하나님을 떠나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밀어내고 성경을 밀어내고 청교도의 감사신앙도 무너져버려. 이 땅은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해가는 황무한 땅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결코 하나님은 미국을 이렇게 버려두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이 무너져가는 미국, 이런 날이 올 줄 알고 하나님께서 이 회복과 부흥을 일으키기 위해 하나님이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떠나 영적 공수특전단원으로 저와 여러분을 우리 자녀들의 손을 잡고 태평양 건너 미국 땅에 오게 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제2의 청교도인 것입니다. 제1의 청교도는 영국을 떠난 퓨리탄들이지만 우리들은 조국을 떠나, 퓨리탄은 떠나야 하는 사람들, 자기 고향 친척을 떠나서 하나님이 주신 미지의 땅에 와서 New Frontiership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개척자의 정신을 갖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청교도의 신앙이 무너지니 제2의 청교도인 우리들을 불러서 미국 전역에 4,300개의 새벽을 깨우는 한인교회를 세워주시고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십자가 중심, 순교신앙이 크게 더붙습니다. 퓨리탄들과 하나 다른 것이 뭐냐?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십자가 중심의 순교신앙의 후예가 우리 한인들인 것입니다. 목숨 걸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무너져가는 미국을 살리는데 하나님이 횃불로 서시려고 우리와 우리 자녀들을 이 땅에 대부흥의 뇌관에 불 붙이는 자로 서시려고 우리를 보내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사명을 깨닫는 순간 죽을 병도 낫습니다. 사명 깨달으면 세상의 물질 다 옮겨다 줍니다. 그것이 바로 요셉입니다. 사명 깨닫는 자는 하나님이 모르드개처럼 엘리야처럼 에스더처럼 요셉처럼 존귀하게 세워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역대하 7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하늘 아버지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영적인 문제, 죄 사함 받는 문제가 일어나기 위해 우리는 미스바의 회개운동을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영적인 문제가 해결되면 그 땅을 고칠지라. 이 미국의 영광이 회복되는 역사는 그 다음에 저절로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11월 29일 오후 4시 반부터 애나하임 컨벤션 센터에서 모이는 미국의 회복을 위한 다민족 연합기도회, 이건 연례 행사가 아니올시다. 우리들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 하나님이 우리를 이때 우리를 불러주신 겁니다. 우리들의 부르짖음으로 청교도들의 신앙과 감사의 열정이 이 땅에 다시 불붙는 그 영광이 회복되고, 여러분이 이 시대의 엘리야와 모르드개처럼 쓰임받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이 시대의 요셉과 에스더처럼 존귀하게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감사에는 기적의 역사가 따르는 거예요. 우리 함께 시편 50편 23절 읽습니다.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시편 50편 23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은혜 헤아려 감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때 반드시 거기에 하나님의 축복과 기적이 따른다는 겁니다. 감사로 예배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요. 거기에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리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요, 기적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 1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5개로 5,000명 먹이고 12광질이 남기는 그 기적의 현장에서 예수님 손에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5개 그 한 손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걸 드시고 예수님께서 들고 축사하신 겁니다. 이 영어 성경을 보면요, give thanks 이렇게 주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기 몸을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찢어서 우리에게 주시면서 감사하셨던 것이 바로 겟세마네의 감사요, 골고다 가면서 감사하신 거예요. 여러분, 성찬을 베풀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나의 살이다, 찢어지는 나의 살이고 피다, 이것을 먹고 마셔라. 그 성찬할 때 주님께서 축사하시고 gave thanks, 주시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때문에 감사보다 위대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보다 더 위대한 것은 예수님의 감사, 주면서 감사하는. 주라 그러면 돌려줄 것이니 누르고 늘어 차고 넘치도록 채워주리라. 교회는 주면서 감사하는 곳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그럴 때 기적이 일어났어요.
요한복음 11장 41절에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가 있는 무덤 앞에 가셔서 무덤 문을 옮겨놓으라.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예수님이 두 손 드시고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인하여 감사하나이다. 여러분, 죽어 냄새나는 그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주님께서 감사하셨다고요. 감사하고 난 다음에 나사로야 나오너라 외치니까 나사로가 배를 동인 채로 거기서 뛰어나온 겁니다. 여러분, 죽은 자를 살리는 기적, 오병이어의 역사의 놀라운 기적이 먼저 예수님께서 감사하셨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감사에는 기적이 따릅니다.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바울이 빌립보에서 복음 전하다가 귀신 들린 여종 낫게 하고 난 다음에 그 귀신 들린 여종의 주인 때문에 억울하게 매맞고 감옥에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날 밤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갑자기 옥문이 열립니다. 옥터가 움직이면서 지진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리고 쇠사슬이 벗겨지는 거예요. 그리고 간수장이 회개하고 온 간수장의 가족이 다 예수 믿는 역사를 하면서 빌립보 교회가 거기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전히 착고에 처해 있고 옥문은 닫혀 있고 퀴퀴한 냄새, 그리고 고통스러운 살을 찢는 고통을 얼마나 채찍에 맞았던지 엉덩뼈가 드러나는 그 피 흘리는 아픔 속에 찬송할 수 있는 여건이 아니에요. 감사할 여건이 아닌데 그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니까 깨달아지는 거예요. 여기도 주님이 계신다. 이 아픔과 역경과 고난 속에, 이 억울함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 깨닫는 순간 그들이 감사하는 거예요. 주님의 임재가 그 자리에 주님이 함께하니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감사하고 찬양할 때 옥토가 움직이고 옥문이 터지고 창고가 열립니다. 여러분, 문제 해결될 때 감사하지 마시고 여전히 고통스러운 옥문이 있습니까? 여러분, 고통스러운 착고에 매여 있습니까? 여러분, 질병에 매여 있습니까? 그 가운데서도 바울과 실라처럼 감사하고 찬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질병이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문제의 옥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감사할 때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감사할 때 하나님의 기적의 손이 역사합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입니다. 그 감사와 찬양을 잃어버린 성도 오늘 회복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라고요. 여러분 삶 자체가 저와 여러분이 온전한 살아있는 감사 예배를 드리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일생에 하나님의 기적과 구원의 영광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는 삶을 날마다 살다가 우리 주님 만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